은비의 우체통. 은비가 만든 빨간 우체통에 밤새 편지가 가득 찼어요. 은비는 꼬마 우체부가 되어 편지를 배달하지요. 은비가 잘 배달할 수 있을까요? 은비는 어제 색종이로 빨간 우체통을 만들었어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 우체통에 편지가 한가득 들어있어요. 와, 밤새 편지가 많이 왔네. 내가 만든 우체통이니까 편지도 내가 배달할 테야. 은비는 편지를 가방에 넣고 편지 봉투에 적힌 주소를 찾아 나섰어요. 이제 배달을 시작해볼까? 첫 번째 편지는 벽창 이 층 이 호네. 은비는 벽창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주인을 불렀어요. 안녕하세요! 우체부예요.
네, 지금 나가요.
벽장문이 스르륵 열리더니 얼룩소가 나왔어요.
어머, 염소가 편지를 보냈네. 얼른 읽고 답장을 써야지. 꼬마 우체부님 정말 고마워요.
다음은 냉장고 일 번지 일 호. 편지 왔습니다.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냉장고에서 꼬마 펭귄이 나왔어요.
남극에서 아빠가 보낸 편지네. 아빠는 추운 날씨에 잘 계실까?
꼬마 펭귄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세 번째 편지는 책장 삼 층 구 호다. 바쁘다 바빠. 책장 셋째 줄 아홉 번째 책. 아, 여기다. 편지 왔어요. 네, 나가요. 책 사이를 비집고 납작한 오징어가 얼굴을 내밀었어요. 문어가 생일 초대장을 보냈네. 배달해줘서 고마워요. 이제 한 통 남았다. 계단 팔 번지구나. 하나, 둘, 셋, 넷, 음. 안녕하세요. 우체부예요.
네, 잠깐만요.
여덟 번째 계단이 슥 열리더니 기린이 긴 목을 내밀고 쭉 내밀었어요.
어머나, 원숭이가 보낸 편지네. 기다리고 있었는데. 꼬마 우체부님 고마워요.
야, 이제 다 배달했네. 모두들 좋아하는 모습이 보니 참 다행이야. 은비는 아주 기뻤답니다.
깜깜한 밤 은비의 우체통 앞에는 동물 친구들이 길게 줄을 섰어요. 다음날 아침 은비는 일어나자마자 우체통으로 갔어요. 와! 오늘도 무척 바쁘겠는걸. 얘들아, 앞에서 편지를 받은 펭귄이 왜 울었을까? 아기 구름의 여행. 엄마 아빠와 소풍을 가던 아기 구름이 한눈을 팔았어요. 알록달록 연도 따라가고 울긋불긋 낙하산도 쫓아가고 그러다 그만 바다까지 오고 말았어요. 아기 구름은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뭉게구름 가족이 소풍을 가요. 뭉게뭉게 아빠 구름, 폭신폭신 엄마 구름, 몽실몽실 아기 구름이 살랑살랑 봄바람을 타고 가요. 와, 저게 뭐지? 호기심 많은 아기 구름이 한눈을 팔고 있네요. 알록달록 연들이 바람을 타고 파란 하늘을 날아요. 나랑 같이 놀자! 아기 구름이 연을 따라갔어요. 갑자기 연들이 모두 사라졌어요. 개구쟁이 아이들이 점심 먹을 시간이거든요. 함께 놀고 싶었는데 나만 두고 가면 어떡해? 그런데 저기 둥둥 떠오는 건 무엇일까요? 우와, 사람이 하늘을 날아! 빨강, 초록, 파랑, 분홍, 노랑, 울긋불긋 낙하산들이 아기 구름 옆으로 지나갔어요. 아기 구름 머리 위로 비행기가 날아가요. 비행기 꼬리에 대롱대롱 막대구름이 매달려 있어요. 아! 비행기가 막대구름을 잡아가네? 기다려, 내가 구해줄게! 아기 구름이 외쳤어요. 괜찮아. 난 끌려가는 게 아니야. 나는 비행기가 지나간 자리에 생기는 비행기 구름이란다. 막대구름이 저 멀리서 소리쳤어요. 아기 구름은 어느새 파란 바다까지 흘러왔어요. 바다는 하늘보다 더 파랗고 반짝거려요. 햇님은 바다를 좋아하나 봐. 반짝반짝 은가루를 뿌려주었네. 햇님은 벌써 서쪽 하늘로 돌아가려나 봐요. 하늘빛이 발갛게 물들었어요. 나도 햇님처럼 발갛게 되었네.
밤이 되자 하늘이 푸르른 빛으로 변해버렸어요. 무서워. 다들 어디 갔지? 엄마! 아빠! 어디 있어요? 아가야, 걱정하지 마. 내가 엄마 아빠를 찾아줄게. 아기 구름의 울음소리를 들은 달님이 환하게 빛을 비춰주었어요. 아기 구름은 달님의 도움으로 엄마 아빠 품으로 돌아갔어요. 요 말썽꾸러기, 얼마나 걱정했는지 아니? 엄마, 나 오늘은 아주 바빴어요. 알록달록 연들하고 놀고 불긋불긋 낙하산도 보고 반짝반짝 은가루가 뿌려진 바다에도 갔어요. 오늘도 뭉게구름 가족은 소풍을 가요. 아가야, 오늘은 혼자 멀리 가면 안 돼. 네, 엄마. 하지만 아기 구름은 벌써 한눈을 팔고 있어요. 얘들아, 아기 구름이 비행기 꼬리에 달린 막대구름을 구하려고 한 이유가 뭘까?